최근 방영된 신랑수업에서 에녹과 강정현 커플의 듀엣 무대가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들의 호흡은 그야말로 완벽했으며 이번 방송에서 그들은 단순한 음악적 파트너 이상의 감정을 드러내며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에녹의 갑작스러운 키스 장면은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연출을 넘어 두 사람 사이에 진심이 담긴 감정이 오갔다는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이 장면을 본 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게 진짜 사랑인가? 둘이 정말 잘 어울려 등의 댓글이 이어지며 팬들의 기대감은 한껏 고조되었습니다. 방송 후 이어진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으며 두 사람의 관계가 실제로 더욱 깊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방송 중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그들의 음악적 호흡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한 애정과 존중을 한껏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에녹은 무대 내내 진지하게 노래를 이어가다 강정현에게 갑작스럽게 다가가 키스를 했고 이 장면은 현장의 모든 스태프와 MC들까지 놀라게 했습니다. 강정현은 잠시 당황했지만 그 후 이내 미소를 지으며 에녹의 행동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특별한 교감을 나누었고 그 순간이 더욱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킨 이유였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적 퍼포먼스를 넘어서 진정한 감정을 담아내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이들의 무대를 기념하는 팬아트와 영상 클립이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이들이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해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과 그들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감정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방송 후 팬들은 이제 두 사람의 결혼만 남았다며 뜨거운 기대감을 드러냈고 이들의 로맨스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키스 장면이 단순한 연출일지 아니면 진짜 감정의 발현인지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고 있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듀엣 무대는 팬들에게 큰 설렘을 안겨주었고 앞으로 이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이번 무대를 통해 서로에게 얼마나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그들의 관계가 음악을 넘어 진정한 동반자로서 어떻게 성장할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단순히 무대를 위한 파트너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진정한 동반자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팬들은 다음 방송에서도 이들의 이야기를 응원하며 지켜볼 것입니다.